무더운 여름이 오면 달큰하고 시원한 열무김치가 제격! 송가네의 손맛으로 또 해냈다! 송가네 열무 물김치! 백 퍼센트 국내산 신선한 열무, 삼 대째 김치만 만들어온 송가네의 손맛으로 담아 완성! 살얼음 살짝 열무 김치말이국수 후루룩 시원함이 팍! 열무김치 고기와 함께 먹으면 개운한 맛 끝장이죠. 열무 쫑쫑 썰어 참기름 짜르 열무 비빔밥도 끝내주죠. 송가네니까 이 가격 더 해냈다. 송가네 열무 물김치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이 점 오 킬로그램을 더! 또 있습니다. 여름 내내 국수 마음껏 말아 드시라고 열무 육수 이 킬로그램 따로 더 챙겨드리는 기회. 총 칠 킬로그램 분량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주문 즉시 생산, 신선한 맛 그대로. 여름 무더위가 싹 날아가는 시원한 맛, 빨리 즐겨보세요. 여름이 제철 새파란 국내산 열무, 일명 땅에서 올라오는 비타민.
열무가 부드럽고 싱싱하고 너무 맛나게 보여요.
여름에 열무 물김치가 최고지. 먹어봐, 먹어봐야 맛을 알아. 아삭아삭 밥 비벼 먹으면 최고요.
밭에서 갓 나온 신선한 열무에 이 년 간수 뺀 천일염 팍팍, 홍고추 마늘 생강 넣고 사과랑 배를 넣어 달큰함을 up! 모든 원료 백 퍼센트 국내산만 사용.
열무 물김치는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 보물 같은 음식입니다. 좋은 국내산 재료만 넣어 맛있게 만들었으니 많이 많이 드세요.
아삭아삭 씹히는 맛, 매콤 시원한 조화, 국물이 넉넉해 훌훌 마시면 소화제가 따로 없죠. 누구도 따라오기 힘든 삼 대를 이어온 송가네 엄마 손맛 그대로.
김치 명인이 만드니까 열무김치도 진짜 다르네요. 여름 내내 김치말이국수 마음껏 해먹겠어요.
열무김치 썰어 볶음밥을 해도 입맛이 확 살고, 열무 물김치에 묵 넣고 통깨 찹찹, 김치 묵사발을 해도 별미죠. 고기 구워 열무김치랑 국물까지 마시면 느끼함 싹!
열무가 김치 담아놓으면 살살 녹을 것 같아. 너무 연해가지고.
아, 열무가 진짜 좋아요. 연해갖고 진짜 맛있어요.
쌀밥에 열무김치만 먹어도 맛있어. 한번 먹어봐.
열무 육수를 따로 넉넉히 줘갖고 국수도 말아 먹고 소화 안 될 땐 시원하게 마시고 너무 좋아요.
보건복지부 장관상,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획득. 장관상을 받은 송한숙이 만든 송가네 열무 물김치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이 점 오 킬로그램을 더! 또 있습니다. 여름 내내 국수 마음껏 말아 드시라고 열무 육수 이 킬로그램 따로 더 챙겨드리는 기회. 총 칠 킬로그램 분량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주문 즉시 생산. 신선한 맛 그대로. 여름철 입맛 돋우는 시원함의 절정. 여름의 비타민, 여름의 즐거움. 송가네 열무 물김치. 우리 집에도 부모님 댁에도 온 가족 함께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열무 물김치도 송가네.